A는 1, 2, 3, 4, 5, 6, 7에 대해서 다음 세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A에서 A로의 함수의 개수를 구하는 거야. 1대1 대응 하나에 하나씩 가야 돼. F의 1은 7이래. 그러면은 일단은 A에서 A로의 함수 그려놓고 1, 2, 3, 4, 5, 6, 7이고 일단은 F의 1은 7로 간 거야. 얘는 이미 해결됐어, 여기로. 그럼 이제 그 다음에 요걸 봐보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K가 2면 여기다 2 집어넣으면은 F의 2는 2보다 작거나 같고 또 3도 3보다 작거나 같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4도 4보다 작거나 같고 뭐 다 적어도 되고 일단 7도 7보다 작거나 같은 대로 가. 그럼 먼저 우리는 작은 거부터 하는 게 좋아. F의 2는 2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둘 중에 하나로 가. 그래서 두 가지야. 아무데나 갔다고 치자. 여기다 갔다고 칠게. 그 다음에 F의 3은 3보다 작은데 3보다 작은데 1대1이잖아. 그럼 하나는 이미 썼으니까 또 둘 중에 하나. 이해돼? 4도 그러니까 여기가 둘 중에 하나 갔어. 또 4도 4보다 작거나 같은 거 둘 중에 하나. 또 4도 아무데나 갔어. 5도 5보다 작거나 같은 둘 중에 하나. 이번에 오늘 여기로 갈게. 6도 6보다 작거나 같은 둘 중에 하나. 그래서 이렇게 갔어. 그럼 7은 그냥 남아있으니까 하나 가면 되겠지. 이렇게 예를 들어서 하면 좋아. 그래서 2의 5승에서 32가지가 답이 되는 거야.